반갑습니다. 란이입니다. 자, 오늘 루미안 레거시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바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리 루트 사 신세계의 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엄청나게 오랫동안 걸렸죠. 어, 야, 영상 찍는데 자고 있어? 일어나. 뭐, 뭘 봐? 그래서 이 루트 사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클리어를 하면 되는지, 어떻게 스토리를 진행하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let's go, 달려! 자, 드디어 진입을 했습니다. 오, 뭐야 이거? 오, 여기에는 또 알 수 없는 검은 벽으로 막혀 있고요. Yes. 오, 환상적인 비치? 여긴 어디지? 어, 로켓단? 뭐 함하자고? 어, 참나. 아이고, 또 몇 대 맞아봐야 돼, 애들은. 야, 레벨 십이? 윈터프리 들어가! 오, 버텨야 돼. 공격을? 더블 공격이다, 이 자식아. 트리플 뭉개 버리고요. 이 곰돌이. 어, 새로운 루미안이네. 더 소환해봐. 루미안을 스위치하지 않겠다. 오, 이거는 그냥 주먹으로 한 대 딱 후려버리면 들어가요. 날 상대하긴 아직 이 년은 이르다. 힘으로 돈 내놔. 삥 뜯었구요. 더 없어? 앞으로 사람 상대 봐가면서 덤벼. 또 덤빈다고? 이 남자애가 여자애 앞이라고 까오부리네요. 어, 저 숲타입. 나무는 얼려주는 게 좋겠죠? 다시 원펀치 쓰리강냉이. 자, 집어넣어. 집어넣어 빨리. 어, 부끄럽잖아. 경험치 주구요. 더 있니? 더 있으면 더 가져와봐. 이번에도 아, 도마뱀을 꺼냈네요. 얘도 뭐 별거 없습니다. 원펀치 그냥 쓰리강냉이면은 그냥 훅 가버려요. 데미지 다는 거 보이시죠? 오, 버티네? 한 대 때려봐. 아, 모기가 긁었나? 데미지 엄청 조금 달아버리죠? 한 번 더. 자, 보내. 포켓몬을, 아니 루미안을 사랑한다면은 나에게 도전을 걸지마. 삥 뜯어버리고. 이제 안 되겠지? 나 간다. 어, 나 갈게 이제. 또 덤빈다고? 어, 또라쭈 허겁지겁 달려갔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이제 또 싸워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누구야? 아, 박사님? 그냥 가고요. 와, 또 시비를 걸어주네요. 자, 어떤 루미안이 나올까? 흔한 루미안이 나왔네요. 이런 애들은 그냥 주먹으로 참교육 시켜주면 되는 거죠. 따다다다다. 자, 앞으로는 상대 봐가면서 덤벼. 삥 뜯고요. 한 마리 더 있니? 한 마리 더 있나 보네. 자, 이런 애도 원펀치 쓰리강냉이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방. 어, 한 방에 그냥 훅 가버리네. 좀 미안한데? 피 깎이는 게 너무 쑥 달아야 좀 미안한데. 너무 세게 때렸나봐. 자, 백사십팔에 또 한 마리 더 있다고? 그냥 포기해. 자, 사백십육 원 간다잉. 오, 그리고 여기 밑에 가도 되는 거 맞지? 여기 쪽에 뭐 버섯 같은 거 있거든요. 누가 봐도 이쪽이 길이긴 하지만 이쪽으로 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되네. 그리고 이 남자가 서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또 시비 털 것 같죠? 그렇지. 정신을 못 차렸구만 아직. 이 루미안이라는 세계에서 란이라는 이름이 아직 뭐 퍼지지 못한 것 같아. 어떤 트레이너인지 이 악마의 트레이너한테 도전을 걸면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죠. 이번 달팽이 같은 거네. 달팽이 찍어 눌러버리기. 들어가. 오?
피했다고? 그 잠깐만, 네가 못 맞춘 거 아니야? 우리 에프에이 원? 저게 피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다시 때려. 그렇지. 어이구, 우리 달팽이. 자, 더 키우고 와. 진화는 시켜놔야지. 저 상태에서 보내는 거는 좀 잔인한데. 아, 또 달팽이, 이게 달팽이 성애자네. 다시 한번 원펀치. 원펀! 경험치를 받고요. 사백십육 원 삥 뜯어버렸고, 다시는 나한테 덤비지 마라. 다음에는 너를 상대해주겠어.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가줍니다. 여기는 어떤 나라지? 버섯들이 가, 가득하고 새로운 루미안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미 이렇게 루미안 패치하기 전에 많이 많이 키워놨기 때문에 딱히 더 레벨업을 시킬 필요가 없거든요. 어, 그리고 이거 한 번씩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서재 같은 거 있고. 오, 오케이. 아이템 상자? 아, 아니네. 그냥 여기 쓸모없는 곳이네. 근데 이거 여러분들 이 집 반지의 제왕에서 나왔던 그 문하고 뭐 비슷하던데? 자, 한 번씩 왔다 갔다 해주고요. 여기, 어, 여기에 그 달팽이 있다. 잘 못 보네. 달팽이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사다리도 탈 수 있나? 자, 이거 달팽이가 포켓몬이 아니라 이 전보벌레 같은 건가? 어, 뭐야? 어, 집안에서 싸움을? 달팽이에게 영광을, 집안을 지키는 달팽이라. 윈터 프리, 원펀치. 오, 피했어? 다시 한번 프리. 달팽이 찌그러졌고. 오, 달팽이가 갔어요. 여러분들 좀 미안하네. 달팽이가 천국 간 거 아니야? 자, 여기 있는 거 싹 다 정리할게요. 근데 귀엽게 생겼다. 다시 한번 퓨리로 달팽이에게 천국으로. 넌 참 좋은 달팽이였어. 어제까지만 해도. 너도 네 친구들의 죽음을 봤지? 가자. 에프에이 원 공격! 넌 지옥으로 가라. 오, 버텼어. 지옥은 가기 싫은가 보네. 그럼 천국으로 가. 타라라라라락. 자, 새로운 스킬을 배웠어요. 어, 뭐, 뭐지, 뭐, 무슨 타입인지는 잘 모르겠네. 자, 이거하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마리를 잡고 나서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주면요, 다음 퀘스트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여기 집에는 뭐 아무것도 없네. 이 보물상자 같은 거 원래 먹을 수 있었는데 설마 이게 끝이라고? 이게 업데이트 끝이라고? 아, 이쪽에 길이 있었구나. 자, 여기 앞에 루트 오가 있어요. 또 한 번에 이제 참교육을 하러 어떤 루미안을, 와, 이거 뭐냐? 이거 이쁜데? 가봐야겠다. 내 포켓몬이라서 못 잡지만 새로 배운 스킬 펀치, 퀵펀치, 모션이 다 똑같아. 오, 이거 좀 아파 보이는데? 또 나에게 흠집을 내? 이 친구가? 흠집을 내면은 원펀치로 다시 보내주고요. 한 마리밖에 없었거든요. 자, 이십육 레벨 에프에이 원. 아우 나우 칠백이십 원. 그리고 여기 뒤에 상자가 있네요. 상자 까주고요. 아이템. 설마 이게 끝인가? 루트 사가 이게 끝이라고? 이렇게 허무할 수가. 자, 루트 오로 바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오는 뭔가 좀 신전 같은 느낌이네. 계단을 타고 올라가고요. 이렇게 올라오니까 어, 뭐야? 아, 수풀이구나. 아, 뭐야 이거 트위. 여기서도 있네. 이거는 잡을 가치도 없죠? 자, 원펀치로 날개 꺾어버리기. 넌 내 경험치가 되라. 자, 이번에 포켓몬, 아니 루미아는 뭘까요? 와, 불나방. 불나방은 이 얼음 얼음 능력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는 거겠죠? 하나, 들어가. 원래 세 방 때리는 기술이긴 한데 와, 얘 나방충이네. 좀 더 커다란 사마귀를 꺼내왔습니다. 뭐 그래도 저의 루미안 앞에서는 아무것도 안 되죠? 원펀치. 아, 너무 강해졌나? <laughs> 좀 기대를 했었거든요, 이번에는. 경험치 주고 돈도 줘야지. 삼백삼십 원? 에이, 그래, 가자. 너의 루미안. 오, 어, 얘 누군지 대충 알 것 같죠? 느낌이? 자, 그리고 이쪽 내려오니까 이런 기둥도 있고요. 말 걸어보겠습니다. 사람들한테 전부. 전부 의미 없는 사람들은 제가 그냥 편집으로 해서 넘길 거예요. 의미 있는 사람들만 편집으로 남아있을 겁니다, 여러분. 자, 이쪽 위로 올라가지고 여기 아까 이 위층 쪽으로 가면은, 오, 이 친구가 말을 또 걸어주네요. 오, 이번에 개딱지가 나왔습니다. 원펀치. 버티나? 오, 버틴다. 여러분들 버텨요. 드디어 저에게 버티는 상태가 나타났어요. 방어력이 올라갔지만 이 쓰리강냉이는 버틸 수 없을걸? 원펀치, 투펀치, 오, 쓰리강냉이. 와, 드디어 쓰리강냉이 버티는 이 루미안들이 있구나. 자, 누가 봐도 그냥 딱딱하게 생겼죠? 공격 능력은 얼마나 될까? 아, 왜 쉴드만 올리냐 얘. 그냥 탱커네, 탱커. 자, 다시 원, 투 맞기만 하고 들어가. 자, 저도 루미안 한번 스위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엔 루미안 스위치는 피에이씨 원. 아, 여기 있는 상태에서는 못하구나. 그러면은 이대로 계속 가야겠다. 지금 저기 밑에 있는 두 개가 경험치를 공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wait 써주면서 한번 쉬어주죠. 또 방어력 올리겠지. 오, 때리네. 근데 일밖에 안 다는데? 다시 wait 한 번 더 터주고. 자, 때려봐. 오, 쉴드를 하락시켰습니다. 자, 쓰리강냉이 원 and 투. 오, 하나 하나 못, 못 썼어. 투 히트밖에 못했어. 오, 그럼 퓨리로 원. 아, 튼튼하긴 튼튼하네. 잘 만들었네. 튼튼하게. 그래도 나의 에프에이원은 이기지 못한다는 거. 오랜만에 꽤 재미있는 싸움이었다. 가겠다. 자, 어디 숨겨진 상자 같은 거 없나? 자, 밑에 쪽으로 쭉 달리고 있는데요. 어, 여기 밑에 뭐지? 오! 여러분들 좀비 같은 사람들이에요. 이런, 내가 처리해야겠어. 분명 나쁜 짓을 벌이고 있을 거야. 여기 어디지? 어, 뭐야? 오! 오, 이거 한번 잡아볼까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우리 씨엑스 팔십으로 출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씨엑스 팔십 출동! 어이구, 뺨때기 한 대 맞아버렸고, 씨엑스 팔십의 테이크 쇼크. 자, 때려! 아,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씨엑스 팔십이? 씨엑스 팔십 샤이니! 넌 이번 전투에서 지면은 루미안 교체다. 목숨을 다해 싸워! 쇼크! Shock Wave! 한 번 더 날리자. 한 번 더. 씨엑스 팔십의 운명을 건 루미안 배틀. 자, 아, 스킬을 못 나갔어. 그럼 일단 잡아볼까요? 아이템에서 디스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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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반응하나? 반응하나? 어, 잡아나? 이거 잡은 건데 이거는 거의? 나이스! 자, 잡았습니다. 루미안. 이번 루미안은 에이제트 원. 아, 또, 또 그러네. 아, 뭐야, 흔한 루미안이었나? 흔루 흔루? 그래도 레벨 십이짜리 잡았지 않나요, 저희가? 자, 우선은 저희 애들이 지금 피가 없어요. 아이템에서 어, 포션 있구나. 포션. 포션 있으니까 가야겠다. 일단 출동.
자, 여기 첫 번째 상대가 나올 것 같은데 여기 계속 덤비네. 자, 이 친구예요. 이 좀비 같은 친구. 말을 걸어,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바로 싸운다고? 자, 이번에는 제가 말을 걸어서 싸우는 거예요. 먼저 이제 얘가 덤비진 않았습니다. 레벨도 십칠입니다. 거기다가 그럼 원펀치 쓰리강냉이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십칠이기 때문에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에프에이원 힘내. 이번에 앞으로 더 강한 상대들이 있을 거야. 와, 내 공격을 피했어. 원펀치 들어가. 상성인가 보다. 아, 이 개딱지 또 나왔네. 저건 좀 상대하기 좀 껄끄럽단 말이야. 탱탱해가지고. 뭐? 오, 뭐야 여러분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 있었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요. 너 방금 나랑 싸워서 졌어. 자, 우리 친구들이 지금 뭔가에 홀려 있습니다. 좀비 바이러스 같은 거에. 그리고 여기는 와, 이거 뭐야 또 이거 잡자. 이것도 도마뱀, 불도마뱀. 자, 루미안 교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금 잡은 에이제트원을 스위치. 나와라 에이제트원. 이거 상대가 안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볼까요? 와, 그리고 에, 그리고 에너지가 백십일이나 돼. 이거 특별한 스킬은 없는 것 같고요 지금. 어, 에이제트원 안돼. 한 대라도 때리고 죽어. 에이제트원 할 수 있어 너는. 에이제트원 피 일 남았잖아. 끝까지 끝까지 할 수 있다 에이제트원. 에이제트원 끝까지 싸워. 안돼 에이제트원. 에이제트원 갔구나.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는 우리 코코넛, 아니다, 씨엑스팔십 너로 정했다. 너라면은 할 수 있어. 목숨을 걸고 나에게 충성을 다해라. 오, 오케이. 전기 걸렸고 방어력을 계속 높이네요 이 친구가. 스테이크쇼. 자, 좀 주황색 피가 되면은 그때 잡아보도록 하는데 씨엑스팔십이 원콤에? 아, 우리 다대기 나와. 다대기 소환. 솔직히 우리 다대기한테는 뭐 뭐라 안 할게. 어, 스킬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 다대기 뭐든 해봐. 방어력을 올려. 너는 그냥 탱커라. 다대기는 우리 방어력밖에 올리지 못합니다. 자, 아이템 꺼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디스크로. 휙! 잡혀. 잡혀. 팔딱? 아, 나왔어. 다대기 한 번 더 맞아주라. 다대기 방어력을 높여! 위용. 진짜 무술머구나. 다시 디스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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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제발 제발 제발. 팔딱. 팔딱? 아, 이거 다대기 가지고는 안 되겠어 여러분들. 자, 루미안 그냥 교체할게요. 에프에이원으로. 근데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에프에이원 출격. 방어력을 많이 높여놨긴 한, 했는데, 자, 한 대 툭 때려볼게요. 퀵 펀치. 아, 갔어 갔어. 내 디스크 두 개. 에프에이원 넌 강해도 너무 강해. 또 있다 여기. 악마에게 홀린 사람. 와우. 에프에이원. 오, 귀여운 팬더 같은 거네. 하지만 내 주먹 맛을 보면은 이 귀여운 얼굴도 아무 쓸, 쓸모가 없다는 거. 원콤에 보내버리고요. 더 소환해라 귀여운 팬더.
다시 한번 보내줍니다. 와, 실피 남겼다. 야, 여기서 여러분들 아이템으로 포션 하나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이 빨포. 자, 블루 포션 먹었고요. 퀵 펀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얼굴이, 오, 오케이. 넌 누구야? 됐어. 집으로 돌아가라. 좋아. 엄청나게 많은 상대가 있군. 자, 네 차례인가? 덤벼라. 근데 여러분들 이거 굳이 꼭 싸워야 되나? 런 해볼까요? 런? 런 하면은, 아, 안 되네. 못 뛰네? 야, 못 재. 진짜 남자의 승부 같은데? 누구, 누가 한 명 죽기까지는 싸움을 멈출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새로운 루미안 발견. 이것도 잡아볼게요. 뭐, 한 방에 죽지만 않는다면. 와, 얘 좀 센데? 가져야 된다, 이거. 무조건 가져야 돼. 제발, 제발. 와, 계속 나오네? 친구야, 너 거기 살고 싶으면 여기 들어가야 돼. 난 지금 너를 살리려는 행동이라고. 오, 나 이거, 야, 우리 에프에이 원 이거 훅 가겠는데, 지금? 피 칠 남았습니다. 제발 잡혀, 제발, 제발. 제발 여기서 멈춰. 나이스! 나이스! 자, 드디어 여기 끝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사람이 거의 대장급 같은데요? 과연 어떤 루미안이 나올지. 어, 흔한 루시안인데. 컷 해버렸고. 자, 마지막까지 정리했습니다. 자, 원상복귀 시켜놨어요. 자, 서열 정리 다 끝났고, 여기를 클릭해서 확인하니까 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네요. 뭐 두-, 둘러볼 거 있나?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다! 몇 번의 싸움을 거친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지금 나왔고, 아무래도 여기가 스토리 진행상 들어오는 곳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이 위쪽으로 올라오고요. 아까 우리 이쪽에 있는 다리는 안 건너봤죠? 어, 서열 정리 또. 자, 바로 싸움 끝내버렸고, 이제 다리를 건너줍니다. 그리고 설마 이게 끝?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모험은 십이일 날에 열린다고 하네요. 그럼 바이.